우리 고기 고르는겨?
네. 이게 이백칠십팔 그램 팔천팔백 원이니까 이만 사천 원밖에 안 하네요.
옛날 식육점 식당 같은 그런 거 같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어디고?
아, 여기 한우 팔십팔. 나 여기 고기를 보러 왔는데 시스템이 완전히 다르네.
그 옛날 식육점 스타일. 이 오늘 각 잡고 왔네. 꾸석지랑 비교하려고.
어, 당연하지. 우리 돈 받고 오러 가는 거 아니다, 이거. <laughs> 때깔은 진짜 좋다. 아, 원뿔 정도 이상은 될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그 백 배 환불이 아니고 팔천팔백 배 환불 해준다던데.
한우 아니었으면 좋겠다.
<laughs>
아,
일단 학교니까. 그다음에
아, 좋다. 안녕하시죠.
됐습니다. 정신병 치료해봅시다.
자, 으, 쓰다.
고기 먼저 올려놓고 먹을게요, 저는.
잘 탔지?
기깔납니다.
정신병 치료되나?
됐습니다.
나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맛있겠다. 내가 배고프수가 없거든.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꾸석지에서는 우리가 고르지 못했잖아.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직접 골라오니까 고기가 좀 더 체감상 더 좋은 것 같은.
맞죠? 그리고 우리 처음에 이거 티오더 이런 거 나왔을 때 우리가 주문 실수하면은 우리 책임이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육안으로 보고 고르는 거기 때문에 맛없으면은 우리 책임인가?
뭐!
<laughs>
그냥 삼겹살 먹는 생각하고 오면 돼.
아니, 삼겹살보다 싸다. 요즘 삼겹살도 만 원, 만 천 원이 한다.
근데 여기 삼겹살도 팔아요.
한우인데.
사천팔백 원.
어? 어?
어?
여기가 좀 더 부드럽기 때문에 여기는 좀 이따 먹을게요. 요거 그냥 이렇게 잘라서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싸.
일부러 사선으로 자르고
아, 일부러 그러나. 빨리 한번 먹어보자.
아무것도 안 찍고.
아, 아무도 안 찍어.
약간 꼬슬기한 게 있어요. 얘는 기름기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꾸석지에서 먹었던 거랑 거의 비슷하다. 한우 뚝불에 고소하고 부드럽고 이런 거는 없고, 그래도 한우니까.
응. 요건 약간 옆에 이 새우살 비스무리한 거거든요. 요걸로 바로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먹으면서 느껴진다. 이건 진짜 단백질이다.
응.
<laughs> 그거
<laughs>
딱 그거 맞아요.
맞지?
저거는 조금 더 부드럽지 않을까. 그나마 조금 더 부드럽다.
꾸석지랑 차이 나나?
모르겠는데.
모르겠지.
<laughs> 이제는 이제 기호에 맞게 참기름 소금장이나 와사비 이렇게 곁들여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소고기는 무조건 와사비 좋아하거든. 근데 와사비도 싼 거 막 물 흐르는 거 아니고 그냥 괜찮은 걸로 써.
네, 맞아요.
꾸석지도 그랬거든.
맞아요.
요새 진짜 싸게 팔면서도 이런 걸 싼 것들이 아니야.
안 그래도 오늘 영상 올라와서 꾸석지 동래점 사장이 댓글이랑 이런 게 좀 많으니까 고민을 많이 하더라. 싼 거에 박리다매를 팔면은 뭐 영업적으로 힘들지 않니? 언제까지 영업이 유지될 거니? 막 이런 거 하는데 자기는 부산 지사를 받은 사람이잖아. 그런 거 상관없이 진짜 자기는 잘 유지할 거라고 얘기하고 확답을 받았대.
이런 게 생겨서 나는 진짜 소비자 입장에서 너무 좋아.
저도
이 가격을 가지고 왈가불가하면 안 되는 가격이야 하는데, 어.
진짜 기름기 하나도 없는 딱 등심이잖아요. 이거는 일부러 갖고 왔어요.
아까 확실한 건 미국산 이런 거보다 맛있어.
일부러. 아,
꾸석지나 팔팔이 생기면서 야, 저 미국산 이런 애들은 어떡하나. 이거 그대로 고기 가까워가지고 뭐 해운대 거대갈비 가면은 이거 바로 육만 원짜리 아이가.
맞죠?
마블이 좀 있으니까 그래 보인다.
요거는 맛있을 거예요. 요, 요게 맛있고 요렇게 다 맛있을 거예요. 살치 가까운, 갈비 가까운 그런 쪽일 것 같고,
근데 이거 기름 한 방울 안 떨어지네.
우리가 먹은 게 좀 전에 먹은 기름기 진짜 없는 거예요.
나는 없이 살아갖고 어릴 때 꽃등심이 되게 좋은 건 줄 알았어.
꽃등심이라는 거는 이렇게 마블이 많이 낀 거를 꼭처럼 보는 데서 꽃등심이니까 꽃등심을 맛있는 게 맞다.
아.
요 부위를 꽃등심이라 하죠.
소고기보다 비싼 거 찾았어. 짜게치 팔천팔백 원. <laughs>
우와, 맞네.
와,
짜파게티 팔천팔백 원.
한우를 팔천팔백 원에 팔아놓고 짜파게티를 팔천팔백 원에 팔아.
<laughs> 한우집 비싼 데 가면 이렇게 크게 못 먹어요. 눈치 보이거든요. 비싼 데 가면 이거 한 점에 막 만 원, 이만 원씩 하잖아. 근데 이거는 뭐 한 점에 천 원도 안 해. 꾸석지랑 여기 팔팔이랑 진짜 감사하다. 오래오래 장사해 주세요.
진짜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오천 원짜리. 진짜 고기는 싸고 나머지는 비싸. 근데 인정해.
살치 근데 진짜 좋다. 맛있을 겁니다 이거.
차돌박이는 약간 냉동.
그럼 뭐부터 먹어볼까요?
이거.
살치 먼저.
된장찌개가 나왔는데요. 된장찌개는 사천 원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고깃집에서 팔아요. 어느 고깃집에서나 먹는 그 된장찌개 그대로.
응.
꾸석지에서는 사이드가 되게 특이하고 맛있는 게 많았었거든. 여기는 사이드가 평범하네. 가격이 좋아서.
근데 나는 사이드 중에 더덕 있는 게 너무 좋아. 확실히 인기 많네.
이게 일 인분에 백 그램에 만 삼천팔백 원이에요.
되게 싼 거 아이가?
엄청 싼 거지. 보통 비싼 데는 오, 육만 원씩 하잖아.
이게 다 해가지고 삼만 사천 원인데 일 인분에 삼만 사천 원이 원래 더 넘잖아요, 딴 데 가면. 그렇게 생각하면 이건 완전 갓, 갓 가성비죠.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물 비뱅 물냉.
일단 비주얼은 뭐 그냥 평범합니다.
그 전에 들어간다 젓가락.
와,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아, 이 정도가 제일 맛있어요. 기름기가 춤춘다. 진짜 전형적인 살치의 맛.
이렇게만 보면 진짜 비싼 것처럼 보인다. 기름이 많은 것들은 와사비를 듬뿍.
와사비. 와사비를 듬뿍 찍으면 기름 많은 거는 쑥 와사비 향 났다가 훅 내려가거든요. 네.
야, 이건 진짜 백 그램 만 삼천팔백 원짜리가 아니다. 니나 내나 비싼데 한우집 많이 가잖아. 근데 방금 먹은 살치살은 그래도 한 삼, 사만 원대 정도 느껴진다. 더 올려도 되겠다.
많이 올려도
와, 이거 이 정도 먹으면 된다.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이 안에서 기름 씹을 때마다 꾹꾹 빠지는 게 느껴지네. 맛있네.
기름기가 많다.
음.
나 고깃집에서 다대기 없는 냉면은 처음 보는데?
네.
어우, 팔천팔백 원짜리 짜게.
와사비 듬뿍 해가지고
상당히 다 슴슴한 한번 드셔보세요.
국물부터 먼저 먹어봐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
<laughs> 여기는 개발한 게 아니고 시중에 파는 맛.
중에 바로
된장찌개도 시판, 요것도 시판, 이것도 시판이다.
이것도 시판이겠지.
생각한 그, 그 맛.
나는 다음 거를 뭐 먹을 거냐면 짜게찌를 먹을 건데 우리 학부모가 짜파게티 좋아하거든.
시판이지만 속을 좀 정화시켜줘요.
느끼한 거 잡아준다는 거지.
어, 둘 다.
팔천팔백 원이라는 게 놀랍다. 난 진짜 개인적으로 짜파게티 너무 좋아하거든요. 팔천팔백 원짜리 등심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laughs> 시중에 파는 맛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나름대로 고기도 많이 들어가지고 식감도 있고.
음.
어쩌다가 우리가 한우랑 짜파게티랑 비교를 하는 날이 오게 되네.
저는 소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만족하고 갑니다. 요즘에 저가형 브랜드 소고기 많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 저가형의 저가형이 아닌 게 먹을만 합니다.
뒤로 일로 온나?
등심 말고 나머지 그 뭐 갈비살부터 살치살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꼭 한번 오셔가지고 등심 한 덩이 먼저 드시고 원하시는 선호하는 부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긴 우리 내돈내산 아닙니까? 부산에는 이제 뭐 일 호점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사실 꾸석지가 훨씬 더 크고 좀 많이 가맹점이 있고 한우 팔팔 이제 시작인데 비교가 정확하게 되는데요. 고기는 여기가 좀 더 싸. 근데 제가 봤을 때 고기 질은 비슷비슷해. 근데 사이드가 확실히 꾸석지가 훨씬 낫다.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뭔가 사이드는 좀 준비가 좀 덜 된 느낌. 여기는 다 아는 맛. 꾸석지는 사이드가 처음 먹어보는, 처음 먹어보는 맛.
그렇죠. 뼈국부터 깍두국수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게 어 뭐지 하면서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었잖아요.
맞아.
근데 여기는 우리가 아는 맛.
이런 데는 사실 꾸석지나 팔팔이나 사실 있는 거 그대로 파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짜 이렇게 싸게 한우를 먹을 수 있다는 걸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저는 다시 또 옵니다.
어.
무조건 또 옵니다.
저도 다시 옵니다. 영상 끝.
안녕.